안녕하세요, 김다희님. 이렇게 아, 아이엘츠 공부 시작하시려는데 어떻게 공부하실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 계신 것 같아요. 어, 직장이나 학교를 다니지 않기 때문에 하루 종일 시간이 나시니까요. 훨씬 더 좋은데, 지금 제가 잘 판단하기가 좀 어려운 게 하나가 있는 게, 어, 지금 실력이 어느 정도이신지 모르니까요. 어, 그게 조금 그런데, 어, 어느 정도 레벨이 되신다 그러면은, 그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영어, 영어권에 살고 계시니까 충분하리라고 생각은 하는데, 아, 영어권이 아닌가요? <laughs> 어디 사시는지에 따라 그것도 달라질 수 있거든요. 자, 그런데 일반적으로 요거 글로벌 패키지, 아카데믹이든 제너럴이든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들으시면 요 타겟이 육 점 오까지 이렇게 타겟을 할 수 있기 때문에요. 아, 요거 충분하지 않으리라고 생-, 충분하라고 한다, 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요 정도 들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저 아카데믹은 아카데믹 버전, 제너럴은 제너럴 버전 이렇게 들으시면 되겠고요. 아카데믹 버전으로 약간 샘플을 본다면 모든 영역이 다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Writing Task 원 같은 경우는 교정까지 들어가 있고, 어휘 공부하는지, 그래서 공부할 분량이, 어, 그죠? 어떻게 공부하는지 제가 계속 이런 식으로 녹음을 해드려요. 그러니까 숙제를 해갖고 제가 제 내고 숙제를 해갖고 오면 공부 어떻게 하세요라고 제가 내드리거든요. 그러면 그거 따라서 하시면, 어, 성적 나오는데 크게 문제 없으실 거거든요. 어, 지난달에도 한번 성적이 나오셔서요. 지금 그쵸? 이렇게 게시판에, 어, 글 올려주셔서, 어, 제가 또 감사하다고 인사드리는 분 한 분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온라인만으로도, 아, writing speaking이 있기는 하지만 온라인만으로도 성적이 나오는 그런 과정은, 어, 그죠? 요 글로벌 패키지, 그죠? 생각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글로벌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어, 뭐 호주나 뉴질랜드 이런 경우에는 또, 그죠? 어, 그 호주, 뉴질랜드, 영국 같은 경우에는, 어, 그 해외 배송료가 무료예요. 그래서 그 점도 알고 계시면, 그죠? 더 효과적으로 진전을 보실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이제 분량이 많습니다, 이게. 그리고 제가 숙제를 내주고 거기에 맞춰서 공부하게끔. 그러면 이게 사십 일 과정이니까 중간에 끝나잖아요. 근데 제가 그냥 거기서 끝나지만은 제가 사십 일 동안 하는 게 혼자 독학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거세요. 자, 이 시험은 다른 시험과 다르게 독학하는 방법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그죠? 제가 피드백을 통해서 계속 잡아드리거든요. 만약에 그냥 혼자 수업만 듣고 싶으면 혼자 하시면 되는데, 제 숙제를 내고 난 다음에, 제가 내드린 숙제 내고 난 다음에 숙제를 통해서 공부하는 방법, 조절하는 거죠. 습관 이렇게 해드리면, 어, 웬만큼은 다 잘 따라오시면 뭐 충분히, 특히 음, 이렇게 시간이 많이 남는 경우는 충분하리라고 보거든요. 자, 그러니까 시간이 안 나시는 분들이 문제죠. 해외에 계시면서 바쁘신 분들 정말 많거든요. 그런데 시간이 나신다면 요 두 가지 과정, 그죠? 아, 그 다음에 베이직 과정은 그 아래 단계로 아주 레벨이 좀 낮은 경우 요렇게. 그래서 세 개 중에 한, 아, 중에 선택하셔야 되는데요. 선택 기준이 조금 애매하다 그러면은 조금 자신의 저, 저 백그라운드, 그죠? 지금, 그죠? 어, 갖고 계신 백그라운드를 좀 김다희님의 영어적 백그라운드를 자세히 알려주시면 또 이렇게 피드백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단어 이미 받고 계시잖아요. 단어 소홀히 하지 마시고요. 단어 공부하는 방법부터 하나씩 해 나가시면 금방 적응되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토플 공부하셨으니까 잘하실 것 같은데. 그죠? 자, 그러면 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